걸그룹 아이즈원의 일본 멤버들이 국내 활동을 마무리하고 29일 일본으로 떠났다. 이날 오전 아이즈원 일본 멤버 사쿠라, 나코, 히토미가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일본으로 출국했다. 인천공항에는 수많은 취재진과 함께 이들을 배웅하기 위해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다. 사쿠라, 나코, 히토미가 출국장에 나란히 모습을 드러내며 팬들에게 손을 흔들며 아이즈원으로서 마지막 인사를 전했다. 특히 히토미는 팬들의 응원에 눈물을 글썽이며 울컥한 모습을 보여보는 이의 마음을 안타깝게 했다. 한편 사쿠라, 나코, 히토미는 지난 2018년 프로듀스 48을 통해 프로젝트 그룹 아이즈원으로 데뷔해 큰 사랑을 받았다. 이후 2년 6개월간 활동하며 라비앙로즈, 비올레타, 환상동화, 피에스타, 파노라마 등의 곡으로 큰 사랑을 받으며 오늘 29일을 끝으로 아이즈원 활동은 마무리됐다.